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아멘. 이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의 순결한 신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까지 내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정결한 자였습니까? 우리가 저곳에 가서 우리 주님을 만나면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주님, 주님의 신부가 되어 왔습니다, 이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돌아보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내 자신을요, 내 자신을 아주 세밀한 곳까지도 돌아보기 바랍니다. 내 몸의 마음과 내 말과 내 입술과 내 두 손과 내 눈과 내 삶에 내 것이 있지 않습니까? 더러운 내 것이 아직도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주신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주님의 향기가 나의 모든 곳에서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회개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분명히 은혜 내려주실 것입니다. 분명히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닫힌 우리를 열어주실 것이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여십시오. 마음을 여십시오. 내 자신이 순종의 길 위에 있어야 합니다. 내 자신의 마음부터가 어떤 말을 들어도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어도, 어떠한 것에 내가 처할지라도, 무엇 어떠한 것이 나를 위협할지라도 오, 나는 오직 그 주님만을 따라갈 것이며 오직 그 주님의 음성만을 찾을 것이며 오직 그 주님의 손만 잡을 것이라는 나의 각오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 순종의 길로 올라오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변화의 삶에 올라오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내 자신의 기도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입을 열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음을 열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영이 활짝 열어서 나의 영혼이 기쁨으로 기도하며 나의 깊은 곳의 탄식과 나의 애통함과 비통함이 나의 죄를 찾아내고 나의 죄를 내몰아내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가 원합니다. 이 시간 반드시 있는 줄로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의 주님의 그 사랑 안에 들어갈 때에 우리는 조금 더 정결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능력의 자리로 나갈 수 있고요. 우리는 아무 문제도 없는 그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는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이제 나의 주저앉은 그곳이 어딘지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신이 지금 어디에 주저앉아 있습니까? 나의 안일함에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물질의 풍요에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나의 힘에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는 내 자녀들에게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남들 앞에 자랑할 수 있는 나의 성공에 있는 것입니까? 지금 그 자리는 우리가 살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그 자리는 나에게 죄가 있어야 될 자리이고 나의 죽음으로 끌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변화되고 당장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는 오늘 밤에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멈추지 말고 변하여라. 멈추지 말고 변하여라. 당당한 내 자녀들아, 당당한 내 자녀들아, 나를 만나는 그 시간까지 변화되어라. 그 변화를 멈추지 말아라. 멈추지 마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얼마나 풍요하고 우리에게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우리는 성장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자신이 말씀을 먹을 때입니다. 이제는 내 자신이 기도할 때입니다. 이제는 내 자신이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니 기도하며 기도하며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우리 모두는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만을 만날 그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내가 주님을 만날 자격이 돼 있는지요? 아버지여, 내가 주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는지요? 아버지여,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의 것들이 아니라 주님의 것들로 채워주셔서 아버지여, 준비잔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시는 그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아버지여, 자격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을 나누는 것처럼 복음을 받은 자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사람이 바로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밤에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비하셨다는 그 의의 면류관 한 사람도 빠지지 않게, 한 사람도 빠지지 않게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그 면류관은 아버지여, 내 자신이 받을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이 받을 수 있다는 아버지 그런 용기를 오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아버지의 용기와 결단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넉넉히 도와주시옵소서. 넉넉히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변화되고 우리가 성장할 때마다 우리의 능력이 한층 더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 주님의 이름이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우리가 믿사오니, 아버지여, 우리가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가 변화될 때에 아버지여, 이 능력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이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여, 이러한 능력이, 주님이 주시는 이 능력이 악한 어떤 악한 영들도 모두 물리칠 수 있는, 아버지여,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큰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되셔 이제는 자신의 손이 예수님의 손이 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손으로 자신의 아픈 곳을 댈 때에, 자신의 손이 그 아픈 곳을 대고 있을 때에 기도하는 그 마음 가운데 그 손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아프신 분들은 그 아픈 곳에 자신의 손을 얹고 그 손 위에 주님의 손이 포개져였다고 믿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되기를 간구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한 것을 물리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새롭게 회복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에 자신의 손으로, 자기 신의 손으로 주님의 손과 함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능력이 나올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을 부르는 그 입술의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실 것이며, 우리의 입술로 선포되는 주님의 이름 가운데 우리의 삶이 변하고 인생이 변하고 우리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될 줄로 믿사오니, 아, 이 시간 입을 열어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것의 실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선포하기 원합니다. 믿음이 실체가 되기 원합니다. 믿음이 삶 속에 나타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 위에 굳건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반드시 세워주실 것이며 우리를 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 우리를 돕기 위하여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니 이 시간 이 시간 성령님의 간절한 간절한 그 도움을 원하여 간절히 원하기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됩니다. 원합니다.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아버지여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사실이란 것을 아버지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사실이고 현실이고 그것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걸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와 그 기도의 자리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원합니다. 아버지의 능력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베풀어지기 원하오니 이 시간 기도하는 심령마다, 기도하는 영혼마다, 기도하는 자리마다, 장소마다, 장소마다 넘치게 넘치게 빠짐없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에나말로버 실로벨리디 모나나네니미나라바샤네네네 아나메니디들로볼로바나네데데데니들리빌리딜로마라실리벨라네네네네 라라볼로로마실리비리나멜리디빌라노노나나네네네 깨어있는 자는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는 자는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이 가야 할 길이 어딘 것이, 자신이 있어야 할 장소가 어디 있는지 이 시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는 자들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레벨로 볼로보 슐라바나네네네 에레벨리리렐로로로로발라실리리리로볼로로로로로로로로볼슐라마나네네네네 에네메네로볼로로레레로리리리리실로로로바나네니나나나 에네리리리리리 헬리빌로로보슐라 엘리빌로로볼로로레리리리리로라 하라빌로로모시니나나네니나나미나나나 하나네네네나라볼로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니밀로볼로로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네멜리리벨라나네네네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들은 자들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은 자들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러내고 감사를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